안녕하세요. 시공자 이 팀장.
빌딩대학의 김동혁입니다.
<laughs> 네. 자, 저희가 오늘도 매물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나왔고요. 저희 빌딩대학 총장님이랑 오늘 논현 네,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좀 추천해주시는 건물 특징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오늘 추천해드리는 건물의 특징은 첫 번째로는 사실 강남에 진입하고 싶은 오피스 사장님들, 대표님들이 다 원하는 게 내가 거기서 일하면서 임차도 같이 놓는 사옥형 빌딩들을 굉장히 많이 원하시거든요.
어. 아, 아, 그쵸.
그게 꼭 이런 대로변 빌딩이 아니더라도 소형 빌딩으로도 그런 거를 이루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쵸. 야.
그래서 오늘 건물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는 소형 사옥을 준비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트랙으로 이 건물을 임대 수익용으로 아예 그냥 월세를 받는 용도로만 해서 주택 임대 수익으로 해서 높은 오 퍼센트대의 고수익으로 쓸 수 있어서 이렇게 two track이 가능한 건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 음. 오. 네, 기대가 너무 되는데요. 우선은 논현 요 주변 저희가 보, 소개해드릴 건물의 상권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권 같은 경우는 사실 학동과 언주 사이입니다. 조용한 임차를 원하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오세요.
어.
이쪽에 이디알엠 그리고 스타벅스는 대로변에 당연히 있고요.
네.
그래서 오피스와 주거 상권, 고급 주거 상권을 맞춘 특수한 상권이 있는 곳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주변 호재도 중요할 텐데요. 호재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실 여기에 가장 호재는 뭐냐면은 평당가가 아직까지는 강남에서 제일 저렴하다는 게 호재예요.
강남에서 제일 저렴해요.
네, 강남의 일반 근생 건물들이 평당 일억 이천 그리고 일억 오천, 칠천이 넘어간 시점에서 이쪽은 실거래가만 보더라도 일억대 아직까지도 가능해서 이후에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했을 때 많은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이쪽은 그런 평당가가 낮은 게 호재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음. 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주변 매각 사례 또 어떤 것들이 좀 있었을까요?
최근에 이쪽 같은 경우는 매각 사례를 보면은 팔천대에서 일억대 사이로 꾸준히 이제 매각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오늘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평당 육천대, 삼분의 일 가격.
어머.
근데 연식은 이천십구 년 건물이에요.
어머.
그래서 삼분의 일 가격인 이 급매 아닌 급매인 건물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건물 보러 가야겠죠? 그러면 건물 실제로 보면서 건물 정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오늘의 건물 어떤 건물인지 좀 정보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육십팔 점 공삼 평이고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언주역에서는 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연면적은 백오십이 점 구 평이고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십구 년 건물이어서 굉장히 신축급 건물이라고 볼 수 있고, 자주식 주차는 여섯 대 가능하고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있습니다.
이야.
이 건물의 가격은 사십구억입니다.
저희 이제 임대 현황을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일 층이랑 지하는 근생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삼천이백만 원 정도로 지금 임대를 지금 구하고 있고요.
네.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투룸과 원룸 거실 일 점 오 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양하게 이루어져서 오천만 원에 이천이백만 원 정도 나와서 사실 주택 수익률이 지금 오 퍼센트가 넘는 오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음. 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기에 오늘 건물이 너무 저렴하다라고 솔직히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또 의심을 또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사기 아니냐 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여기가 사실 입지적으로 완전 A급 입지다, 사실 그거는 아닙니다.
<laughs>
사실 굉장히 조용하고 그리고 언덕에 조금 입지를 해서 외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 건물의 장점은 뭐냐면은 삼, 사 개월 내에 매도자가 명도를 전체를 해주세요.
음. 어머.
여러분들이 상층부에 거주를 하시든 아니면 주택으로 임대를 다 받으시든 그렇게 트랙 하나.
어.
두 번째로는 명도가 전체가 돼 있기 때문에 용도 변경을 하시면서 내부를 조금 내가 맞는 사무실, 내가 맞는 사옥의 느낌으로 트셔서 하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어.
그리고 주차가 여섯 대가 되기 때문에 강남에서 사실 저 주차 여섯 대 되는 사옥 솔직히 찾기 힘듭니다.
와. 야, 진짜 주차 대란 <laughs> 너무 심하잖아요.
네, 네, 주차 대란이죠. 그래서 이렇게 주차까지 편한 곳이니까, 그리고 명도까지 해주니까 의심 없이 이 건물 진지하게 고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네. 두 가지 트랙을 말씀드린 거를 참고하셔서 어떻게 활용하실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또 다른 좀 추천 업종이 있다면 뭐가 있을 것 같으세요?
이쪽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는 아이티나 그리고 제약회사, 그리고 광고, 마케팅 회사들이 굉장히 사옥을 많이 쓰세요.
음, 음. 어.
그분들의 원하는 조건은 되게 명확합니다.
음.
역에서 가까운 거 물론 중요하죠. 근데 그분들이 원하는 거는 첫 번째 주차 편하고, 두 번째로는 이게 제일 중요한데 조용해야 돼요.
음. 조용해요. 집중해야 되잖아요.
집중해야 돼서 굉장히 조용해야 돼서 오늘 건물이 사실 사옥형으로 쓰시기에 굉장히 적합한 건물이라는 이유가 조용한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네, 좋습니다. 그럼 총장님, 임대를 놓는다 했을 때 어느 정도 임대료 수익률 생각하세요?
여기가 사실 이 라인들이요, 지금 강남 기준으로 통사옥 임대료는 공용 기준 면적으로 십일만 원에서 십삼만 원 사이입니다.
음. 네.
그래서 십만 원으로 진짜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천오백만 원이고요.
음. 네.
그리고 조금 더 십일만 원 정도로 현실화했을 땐 천육백오십만 원 정도 받아서 주택 임대 수익보다는 적지만 꾸준하게 높은 월세 수익으로는 삼 퍼센트가 가까운 수익을 당연히 얻으실 수 있죠.
음. 오. 그렇다면 만약에 이 건물 내가 좀 매수하고 싶다 하시면 대출 관련해서 조금 도움을 받는다면 어떻게 도움받을 수 있을까요?
이 건물의 탁상 감정은 사십사억이 나와요.
어.
그러니까 매매가랑 이제 탁상 감정 가격 금액이랑 차이가 거의 없고요.
네.
그리고 법인이 이 금액, 이 건물을 샀을 때는 사실 십억이면 살 수 있어요. 삼십구억까지 대출이 나옵니다.
대박.
그래서 제가 사실 이 건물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다세대 주택들이 가끔 이렇게 툭툭 나와서 이제 탁감이 확 올라가고 그때 이제 소, 소액의 매수자들이 딱 살 수 있는 기회들이 생기거든요.
음. 네.
이게 사실 제가 볼 때는 강남에서 신축급인 다세대 주택을 몰근생으로 살 수 있는 거의 마지막 기회 같아요.
음.
왜냐면 명도가 안 되니까 대부분.
어.
근데 이건 명도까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에 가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음.
네, 그리고 주택으로 그냥 안고서 사시고 싶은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그쵸.
수익이 너무 높으니까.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아쉽게도 근생보다는 그 대출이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내 자금이 조금 더 많이 투자된다는 점, 그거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음. 네. 네. 그래도 뭐 수익률을 좀 멀리 내다보시고 하신다면 또 충분한 투자 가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요. 자, 오늘도 자, 저희 빌딩 매수 꿀팁 또 오늘 하나 소개해 주시죠.
지금 여러분들 다들 강남을 원하시는데 정보가 너무 이제 부족한 게 아니라 너무 넘치고 정리가 안 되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아, 나 이제 건물 사는 거 포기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이 시점에 강남에서 명도 가능한 주택들이 요즘 몇 개 나왔어요.
음. 네. 오.
그래서 이거를 유념해서 보셔서 내가 올근생으로 매수를 하면은 굉장히 높은 시세 차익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요즘 나와 있습니다.
어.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세대 주택이나 다가구 주택을 문의를 하시면서 명도가 되는지를 한 번 더 체크하는 게 오늘 제가 드리는 꿀팁입니다.
네, 명도 조건을 꼭 확인하셔서 명도 부분에서 좀 자유로운 건물을 찾아보기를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해서 오늘도 총장님과 강남 부근에 있는 좋은 매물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매주 새로운 영상들로 좋은 어, 정보들 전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 만약에 내가 이 건물을 좀 내가 정말 사옥으로 혹은 법인으로 하고 싶다 하는 매수자분들 계시다면 여기 총장님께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어, 리모델링 혹은 또 내 건물도 조금 매매에 소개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내 건물 좀 소개해달라 하시는 분들 저희 시공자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직접 찾아뵙고 건물 주변 상권까지 함께 분석해서 좋은 영상으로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